안녕하십니까. 전남 순천광양곡성구례갑 지역구 국회 법제사법위원 소병철입니다. 먼저 존경하는 우리 양향자 특위위원장님과 윤호중 비대위원장님 모시고 그리고 또 평소 존경하는 선배 위원님들과 함께 자리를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은 법률 전문가라서 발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반도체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라면은 다 우리나라의 생명줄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법률가로서 저는 기업에 가장 발빠르게 뒷받침할 수 있는 법과 제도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동자들께서 건강하고 안전한 산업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뒷받침도 함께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반도체를 오늘이 있기까지 만들어주신 수많은 기업가들, 학계, 그리고 노동자 여러분께 절대 대한민국이 반도체 선국, 선진국, 강대국의 위치를 빼앗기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남 순천광양곡성구례 소병철입니다. 아침에 한국일보에 보니까 일본이 노벨상 수상자 세계 5위인데도 왜 백신 개발을 못하고 있는가에 대한 기사를 봤습니다. 이 반도체 문제가 오버랩됐습니다. 일본 정부의 까다로운 규제, 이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종합적인 지원, 투자가 부족했다. 우리 반도체도 지금 이 상황에서 규제 철폐와 한시적인 유보, 그리고 종합적인 지원, 이것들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속도 아니겠습니까? 우리 당의 특위가 설치된 이유도 정부와 힘을 합쳐서 속도를 어떻게 올릴 것인가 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마침 우리 박진규 차관님 말씀 속에서도 우리 특위와 똑같은 뜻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빠른 시간 내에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 걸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